자, 치수를 정렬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에 보면 위에 치수선이 있어요. 요걸 한번 맞춰 볼게요. 누웠어요. 일반적으로는 맞을 수 있는데 잘 안 될 때는 요걸 눌러요. 벽 끝에다가 맞춰라. 그죠? 그러면 가까이 갔어요. 그러면 요거 한 점을 찍었어요.
뭐
두 점을 한 점을 찍었어요.
일단 포크 있어요.
그 다음에 모눈종이 위에다가 한 줄에다가 맞추는 거예요.
뭐 그냥 양심 잡으려고?
그렇죠?
포크 찍어보시려고?
그런데 요럴 때는 계속 해야 되니까 귀찮으니까 요럴 때는 on을 쓴 거예요, 내가.
안 먹는 네.
귀찮을 때는 요걸 놨어요.
그쪽에
가까이 가서 한 점을 찍었어요. 또 한 점을 찍었어요. 그 라인에다 맞추는 거예요. 대충 놔도 라인에 맞아요. 다시 가까이 갔어요. 한 점. 끝을 찍어라. 끝을 찍어라. 그 다음에 이 선에다가 정렬하라. 모눈종이선. 확대했어요. 다시 확대했어요. 모눈종이 선에다 정렬하라. 다시요. 확대했어요. 확대했어요. 모눈종이 선에다 정렬하라. 자, 같은 방법으로 찍었어요. 썼어요.
찍게, 그치, 그치.
같은 방법으로 찍었어요. 찍었어요. 같은 방법으로 찍었어요. 찍었어요. 같은 방법으로 찍었어요. 찍었어요. 같은 방법으로 찍었어요. 찍었어요. 자, 정렬이 됐죠? 그런데 한꺼번에 다 하겠어요. 여기 보면 위에 이렇게 올라가 있는 게 선이 있고, 여기에 간격이 떨어져 있는 거예요. 이런 거를 그냥 귀찮으니까 선을 같이 정렬을 하려고 해요. 두 번 그리 속성이 나오네요. 그 다음에 글씨가 너무 작은 것 같아요. 3.5 해서 좀 더 크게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런 거. 그러면 표시가 잘 안 나나네. 모눈종이를 뺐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표시가 딱 되는 거네요. 그죠? 정렬이 됐죠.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 자동을 일반적인 쓰고 모노는 모눈종이 했을 때 정렬하라. 이건 벽 끝으로 가라, 끝으로 가라, 선으로 가라, 선으로 가라. 요건 뭐냐? 아무데나 내가 원하는 위치로 가라. 그런 거예요. 이렇게 했어요. 근데 합산을 내줘야 되죠. 자동 모눈종이를 켰어요. 다시 치수선을 가서 한 점을 찍었어요. 정확히. 그 다음에 꾹 갔어요. 한 점을 찍었어요. 그 다음에 거기 위에서 놨어요. 반만. 근데 자동이니까 오른쪽에 또 나왔네요.
아까 8만 원, 12만 원,
그러니까 종료를 한 거예요. 제가 오른쪽 마우스로.
어떻게 10만 원 했는지를 전화했잖아요, 내가요.
그러면 요걸 두 번 클릭,
작업 때 왜
요거 0,
12만 원.
12만 원이 어제 통화까지 했는데.
0, 0
그러니까 12만 원.
아니, 그래서 12만 14원 나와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그래, 12만 원 그거 푼다고 했잖아.
그러면 어느 쪽에 뺐어요.
알았어.
그게 아니지. 내가 통화하고 여기까지 왔는데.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정확하게 치수가 맞은 거예요.
29만 원. 2만 원 빼면
자, 그런데 이 치수를 좀 써야 돼요. 먼저 켰어요.
안 팔리고 팔아주면 아까워.
자, 그러면 여기 찍었어요.
싸게 드려요.
여기 찍었어요.
돈산이라.
모눈종이 찍히네요. 그쵸?
이거
그러면 이럴 때는 모눈종이 빼요. 한 점을 찍고 요걸 찍었어요.
그래야지 좋을 거 아니에요.
찍히죠? 그러면 여기다가 놨어요.
딴
근데 여기에 있으니까
아니, 이게 또 팔리라.
아, 예, 그래요?
제로 한꺼번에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편의상.
네,
감사합니다.
그렇죠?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러면 요걸 누르면 여기 포인트 포인트를 찍은 게 나오죠.
안녕하세요.
그러면 선택을 했어요. 그럼 위로 가면 왼쪽으로 누르면 왼쪽 방향키가 되는 거죠.
8만 원, 7만 원.
그런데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죠. 이렇게 찍었으니까 이렇게 천이 띄라 하는 거예요. 요 간격도 있네요. 그러면 여기 있는데 여기도 요거 점을 찍고 요거 점을 찍었어요. 요 치수가 얼마냐 여기다 놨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럼 1500이 딱딱 간격을 유지가 되네요. 그죠?
이생이 막 한 번에 외워버리네, 금방.
그러면 별 문제가 없어요.
너무 말했는데.
이렇게.
그러니까.
자, 근데 여기가 문제가 되네요.
이걸 몰라야 되니까.
근데 이런 경우 있어요. 일반적인 거는 리스트를 쓸 필요가 없어요. 조금만 더면은 귀찮으니까. 이건 싱크대 아는데 이건 뭔지 몰라. 작업대인지 이건 뭔지 몰라. 그러면 여기다가 글씨를 써야 될 게 있어요. 그럴 경우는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근데 이렇게 쓰는 거는 바람직한 게 아니에요. 만약에 이러다가 보조대 썼어요. 엔터 했어요. 그 다음에 이걸 비자동에다 놨어. 여기다가 놨어요. 보조대를 줄였어요. 그러면 요게 보조대입니다. 이렇게 선택을 해서 두 번씩 이렇게 했어요. 요거는 만약에 양념대다 그러면 양념대라고 썼어요. 그리고 일이 너무 많아요. 다 써줘야 되잖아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선택, delete 지우고, 선택, delete 지우고, 이 안에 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자, 무슨 얘기냐? 요거네요. 두 번 클릭. 그러면 요거는 정보입니다. 가로, 세로, 높이.
그 다음에 요거는 높이값. 그런데 본다 view가 있어요. 여기는 속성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기 뭐냐? 보여주지 마라. 요거를 뭐냐면 이름으로 바꿔라. 아이템. 그러면 요게 이름이 나와요. 요 이름이. 그 다음에 엔터. 그쵸? 그러니까 맨날 쓰다가 지우다 조그만 건 했는데 그것도 힘들어요. 근데 우리는 싱크대는 알아요. 근데 소비자는 뭔지 몰라요. 근데 요거는 몰라요, 나는. 그러면 두 번 클릭 2단 작업되네요. 근데 나는 요거를 보조대라 바꾸고 싶어요. 그냥 보조대 쓰면 돼요. 그런데 요것도 똑같이 요것도 item name으로 바꿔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쵸? 근데 글씨가 긴 거는 이게 글씨가 중복이 돼 버려요. 그러면 요거는 밑으로 이 글씨는 내리고 누르면 되잖아요. 그러면 요걸 두 번 클릭 보는 거. 그러면 요게 텍스트의 위치예요. 글씨 텍스트라고 써 있죠. 요거는 글씨를 맨 바닥에다 써라. 밑에다 이렇게 내려가요. 싱크대 보조대, 렌지 보조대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어요. 그러면 어긋난 것만 써볼게요. 선택, 또 요걸 선택하려니까 선택이 안 되네. 선택, 컨트롤 누르고 선택 두 번, 두 개네요. 그러니까 청색 빨간 거 거기서 두 번 클릭 보는 거, 그 다음에 밑으로 놓고 그 다음 요거를 이름을 써라 엔터. 그쵸? 요것도 보조대 보조대로 바꾸면 보조대가 같이 나와요. 그래서 번호 달지 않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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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시를 해가지고 출력을 쉽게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요게 출력이 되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출력을 하려면 프린터를 눌렀어요. 그러면 기본적으로는 요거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요건 뭐냐? 오른쪽으로 갈수록 두껍게 인쇄하라. 왼쪽으로 가서 얇게 인쇄하라. 그 중간을 인쇄하라 그러는 거예요. 팩스 보나 그럴 때는 두꺼워지면 이렇게 두껍게 인쇄하면 선이 두껍게 나와요. 그 다음에 팩스는 너무 얇으면 반대쪽에서는 얇게 나오니까 두껍게 인쇄하면 선 정렬이 두껍게 돼서 나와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저장했어요.